자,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, 지프 전정휴 대리입니다. 자, 이 영상은 어, 저희 즉시 출고 가능한 지프 어, 랭글러 재고에 대해서 제가 한번 정리해 가지고 영상을 어, 만들어 봤는데요. 자, 그 전에 오늘 방금 전에 L이랑 그리고 옆에 있는 뒤쪽에 있는 어, 컴패스 차량에 대해서 오늘 출고 검수 마치고 사진 한 컷 딱 찍었습니다. 멋들어지게. 짜잔. 자, 본론으로 들어가자면은, 자, 즉시 출고 가능한 지프 어, 랭글러 투도어 그리고 포도어, 루비콘 오버랜드 그리고 글래디에이터 재고 현황에 대해서 제가 어, 설명을 좀 해드릴 건데요. 여기 보시면 오른쪽에 보시면은 파란색으로 체크되어 있는 차량들이 다 즉시 출고 가능한 차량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 아, 보시면은 랭글러 오버랜드 하드탑부터 말씀드리자면 G색, 그리고 스팅그레이, 그리고 흰색, 검정색 해서 총 다섯 가지 차량이 있고요. 물론 이 재고는 실시간으로 해서 계속 변경, 변경될 가능성이 매우 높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오버랜드 파워탑 같은 경우는 스팅그레이, 어, 한 대밖에 없죠. 스팅그레이 구하기 힘든 컬러입니다. 요거 한 대 빼고는 어, 전체가 다 판매가 되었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. 그리고 루비콘 투도어 같은 경우는 재고가 아예 없네요. 이건 안타깝지만 패스. 포도어 하드탑입니다. 하드탑. 하드탑 같은 경우는 레드와 흰색 두 가지 컬러가 어, 한 대씩 있고요. 파워탑은 스팅그레이 그리고 흰색, 요것도 마찬가지로 두 가지 컬러가 한 대씩 있습니다. 그리고 랭글러 포바이 하드탑, 어, 포바이 같은 경우는 이제 하이브리드죠. 하이브리드 같은 경우는 블루와 흰색, 검정색 요렇게 총, 어, 세 가지 컬러가 각 한 대, 한 대, 두 대씩 있고요. 어, 파워탑도 마찬가지입니다. 파워탑도 마찬가지로 각 컬러별로 한 대씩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글래디에이터인데요. 글래디에이터. 글래디에이터 같은 경우에는 어, G색, 스팅그레이, 레드, 어, 흰색, 검정색 거의 전 컬러가 있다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, 여러분들. 랭글러 그리고 글래디에이터에 대해서 제가 재고에 대해서 설명을 한번 해드렸는데요. 여기서 중요한 거, 키포인트 뭐냐, 바로 자, 여기서 우리가 짚고 넘어가야 될 키포인트 같은 경우는 바로 어, 랭글러 이십삼 년식부터 가격이 이제 인상될 것 같습니다, 여러분들. 그렇기 때문에 현재 인상 전으로 구매할 수 있는 마지막 마지막 기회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어쨌든 내가 지금 랭글러를 구매해야 되겠고 또는 구매 예정이라고 하시면은 어, 인상된 가격에 이십삼 년식을 사실 게 아니라고 하면은 요번이 조금 촉박하긴 하지만 어, 십일월 그리고 십일월 달에 판매가 안 된 이십이 년 차량을 십이월에 구매하시는 방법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. 근데 컬러도 지금 보시면은 되게 제한적이에요. 되게 제한적인데 재고도 마찬가지로 한 대 내지 두 대밖에 없어요. 오버랜드와 루비콘 같은 경우는 거의 각 한 대씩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그냥 얘 한 대, 한 대, 한 대, 한 대, 한 대, 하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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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밖에 없네요. 그리고 이제 포바이나 글래디에이터 같은 경우는 한 대 내지 두 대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, 여러분들. 그러면은 한번 고민 좀 한번 사방팔방 막 연락해가지고 프로모션을 얼마까지 해줄 수 있느냐, 또 할인은 얼마까지 되느냐 한번 여쭤보시고 또 제게도 문의를 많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, 여러분들. 제게 연락을 주실 때는 아, 위쪽에 있는 연락처 또는 아래쪽에 있는 오픈 카카오 채널 응. 일 대일 채팅방에 들어오셔서 제게 바로 다이렉트로 문의를 주시면 되겠습니다, 여러분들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
Artlist dot i o.
지! 오. 이게 여러분들 아이폰에다가 이 카메라를 달았는데, 오, 영상이 어떻게 편집될지 지금 너무 설레어서 빨리빨리 편집하러 가봐야 되겠어요, 여러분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